땡겨서요. 와, 뿅! 꿀 좋아, 꿀 좋아, 꿀 좋아, 꿀 좋아. 오케이. 오! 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랍스타와 양갈비 구운 불닭 로제 파스타 준비를 했습니다. 요즘 따라 고기가 많이 땡겨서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먼저 음료부터 딸고 갈게요. 음료. 아, 어우 시원해. 짜잔. 눈을 좀 뿌려줄게요. 이거 미소가 좋아하는데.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. 아우 좋아. 면을 좀 먹어볼게요. 바질이랑 섞어가지고. 아. 매콤함의 정도가 딱이야. 양갈비. 그 일본에서 보내준 고추냉이를 좀 찍어가지고, 이게 그냥 보통 고추냉이는 아닌 것 같아요. 어, 맛있다.
내가 잘 구운 거야. 음! 알타리. 알타리에 불닭 파스타가 은근히 어울린다는 거. 너무 잘 어울려. 요 매콤한 소스를 제가 한번 찍어서. 아, 너무 맛있어. 아. 음. 와. 와. 음, 엄청나. 와. 뿅. 요거는 이제 소스에다 발라가지고 여기 또 별미거든요. 와, 내장 찍어서. 음.
바질이랑 같이 내장 좀 털어줍니다. 너무 깨끗이 발라먹었네. 좀 기다리라. 한 대 비벼줍니다. 일단 면을 참 이거지. 음. 돌려서 너무 부드러워. 와. 음. 웬일이니?
예, 매콤하게 하니까 느끼함이 하나도 없네. 착 얹어서 알타리도 하나 착 올려서 요게 요게 꿀맛이지. 오늘 이렇게 랍스타랑 양갈비 구워서 불닭 로제 파스타를 먹어봤는데요. 여러분 미쳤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이거 꿀 좋아, 꿀 좋아, 꿀 좋아, 꿀 좋아.
쏘영이랑 함께라면 더 맛있어, 더 행복해. 미소야 가자 맛있는 세상으로.